존 샤프는 1967년에 호주 모닝턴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그는 커먼웰스 은행에서 일했는데요. 그가 27살일 때 같은 은행에서 일하던 뉴질랜드 출신 애나를 만났습니다. 두 사람은 직장 동료로 만났지만 사랑에 빠졌고 연애한 지 약 1년 만인 1994년에 결혼했죠. 그런데 신혼여행을 갔다 오고 나서 애나는 자신의 엄마에게 이번 결혼이 실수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남편을 바라봤을 때 자신을 사랑하는 느낌이 전혀 없다고 말했죠. 애나의 엄마는 그래도 결혼식 올렸으니까 잘 살아보라고 다독였습니다. 또한 애나는 독실한 가톨릭 신자였기 때문에 이혼을 하는 것도 망설여졌습니다. 존은 조용하고 표현을 잘 하지 않는 성격이고 애나는 활달한 성격이라서 서로 맞지 않는 부분도 많았지만 그래도 애나는 잘 살아보기로 결심했죠. 두 사람은 결혼 생활을 하는 거의 10년 가까이 아이가 없었는데요. 결혼 8년 차가 되던 2001년에 애나가 드디어 임신을 하게 됩니다. 존도 기뻐했고 다소 무미건조했던 이들의 일상에 한 줄기 빛이 생긴 것 같았죠. 애나와 존은 그레이시라는 딸을 낳았는데요. 안타깝게도 그레이시는 고관절 이형성증으로 태어났어요. 고관절 이형성증은 쉽게 말해서 아기의 고관절이 제대로 발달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다리를 움직일 때 소리가 나거나 양쪽 다리 길이가 달라 보일 수 있죠. 아기 때는 특수 보조기를 착용하고 심한 경우에는 수술까지 해야 합니다. 어릴 때 발견하면 치료도 잘 되는 편이고 정상적으로 잘 걸을 수 있죠. 그레이시는 상태가 심각한 편이라서 수술을 여러 번 하고 약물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이 시기 애나는 회사에 휴직계를 내고 아이를 돌보는 것에 전념하기 시작했어요. 존은 그만두고 부동산을 차렸고요. 그레이시는 수술 후에도 통증 때문에 자주 울고 밤에 잠들기 어려워했는데요. 아이가 매일 울고 수면에 어려움을 겪다 보니까 부부간의 사이도 다소 소원해졌습니다. 그러다가 2003년 11월 그레이시가 15개월 차 되었을 때 애나는 둘째를 임신하게 됩니다. 하지만 존은 전혀 기뻐하지 않았고 애나는 그런 남편의 반응에 무척 속상해했죠. 이 시기 부부는 둘째를 임신하면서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갔는데요. 존은 물고기를 사냥할 때 쓰는 작살총을 구입했어요. 그는 평소에 낚시에 관심도 없었는데 갑자기 새로운 취미가 생긴 듯 했고 뒷마당에서 작살총 발사 연습에 몰두하곤 했습니다. 2004년 3월 21일 부부는 그레이시를 데리고 조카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가족 모임에 갔습니다. 이때까진 아무도 존이 이상한 걸 눈치채지 못했죠. 남들이 보기에 그는 그냥 다정한 남편처럼 보였어요. 화요일 아침 애나는 친구에게 전화 걸어서 3일 후에 만나자고 약속을 잡았습니다. 보험회사에도 전화를 걸어서 자신의 뱃속에 있는 태아를 보험에 추가하는 방법을 문의했죠.
그날 밤 애나는 평소처럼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때 존은 사악한 본심을 드러냅니다. 차고로 가서 작살총을 꺼내왔죠. 그는 자고 있는 애나의 왼쪽 관자놀이에 대고 총을 쐈습니다. 예상과 달리 애나는 총을 머리에 맞고도 살아있었는데요. 그는 다시 한번 쏴서 확인 사살을 했고 피투성이가 된 시신을 담요로 덮은 다음 아래층 거실 소파에서 잠을 잤습니다. 다음날 아침 존은 그레이시를 보육원에 데려다 줬습니다. 그러면서 어린이집 교사들에게 애나가 다른 남자랑 바람나서 도망갔다는 말을 했죠. 그런 다음 그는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때 TV를 수선하러 기술자가 방문했는데요. 애나가 며칠 전에 예약해둔 방문이었습니다. 존은 집안에 시신이 있는 것을 들킬까봐 그 기술자를 그대로 돌려보냈죠. 그리고 그는 애나의 시신을 그대로 정원에 묻었습니다. 오후가 되어서 존은 그레이시를 데리러 보육원에 갔습니다. 그리고 교사에게 이제부터 애나가 그레이시를 맡기로 했다며 퇴소한다는 사실을 알렸죠. 그 후 그레이시와 함께 스포츠 용품점으로 가서 창을 더 구입했습니다. 그날 밤 존은 침실에서 자고 있는 딸의 방에 들어가서 같은 방식으로 살해했습니다. 너무나도 잔혹한 것은 작살총을 쏘다가 창이 다 떨어졌는데요. 딸의 머리에서 뽑아내서 총을 다시 쐈습니다. 그는 딸의 시신을 방수포로 감싼 후에 덕트테이프로 묶었습니다. 그리고 정원에 묻어두었던 애나의 시신도 다시 꺼낸 다음 토막냈죠. 그는 두 시신을 차 트렁크에 실은 후 매립지까지 가서 유기하고 돌아왔습니다. 이 장소에서 그는 사용했던 범행 도구와 그레이시의 옷과 장난감 등도 함께 버렸습니다. 다음날 그는 애나의 이메일 계정에 접속해서 뉴질랜드에 사는 부모님에게 보냈어요. 둘째를 임신한 것이 기쁘다면서 이 아기의 진짜 아빠인 새 남자친구와 새 삶을 시작하겠다는 내용이었죠. 존은 애나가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 이메일을 보낸 건데요. 이것 때문에 오히려 애나의 부모님은 걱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메일 속 문체가 평소 딸의 말투가 아니었기 때문이죠. 애나의 부모님은 즉시 전화를 걸었지만 애나는 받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사위인 존에게 전화를 걸었는데요. 존은 애나가 다른 남자랑 바람나서 택시 타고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그의 말을 믿을 수 없었던 애나의 부모님은 경찰에 실종신고를 했습니다. 경찰이 수사를 시작했고 즉시 존의 거짓말을 알아챘습니다. 애나가 택시 타고 떠났다고 했지만 택시 회사 기록을 조회해보니 그 동네로 운행한 택시가 한 대도 없었죠.
또한 가족과 지인들이 수상해하는 이유가 있었어요. 애나는 그레이시에게 사랑과 정성을 쏟았고 그레이시를 두고 떠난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요. 다른 남자랑 바람이 나서 그레이시를 두고 먼저 떠났다는 게 너무나도 수상스럽게 들렸죠. 하지만 존은 끝까지 똑같은 주장을 고수했습니다. 이후 존은 언론 인터뷰에 등장해서 자신의 아내와 딸을 찾아달라며 언론에 호소하기까지 했어요. 바람난 아내로부터 버림받았지만 어떻게든 가족을 찾아보고자 애쓰는 가여운 남편처럼 포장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애나를 언급할 때 과거 시제를 사용하는 것과 그의 얼굴 표정과 행동이 실종된 가족을 둔 사람 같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수사관은 그를 강력한 용의자로 의심하고 예의주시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애나가 실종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의 생존 반응이 보였습니다. 어머니에게 애나의 이름으로 꽃과 카드가 배달 온 건데요. 자신은 새로운 삶을 잘 살고 있다며 사생활을 존중해달라는 내용이었죠. 또한 모닝턴 인근에 있는 지역에서 애나의 카드가 사용된 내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사관이 목격자들의 진술을 받아 확인한 결과 애나의 카드를 사용하고 다니는 사람이 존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잠복 수사를 하기 시작했죠. 애나가 실종된 지 약 2달째 존이 새벽에 차를 몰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는 비닐봉지를 들고 공중화장실 옆 덤불 속으로 들어갔죠. 그래서 그가 떠난 후에 수사관이 덤불 속으로 가보자 그 안에는 파란색 비닐봉지가 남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애나의 꺼진 휴대폰과 운전면허증, 카드가 들어있었죠. 이쯤 되자 수사관은 존이 범인이라는 충분한 증거를 확보했고 영장을 발부받아서 그의 집을 수색했습니다. 집 내부를 수색한 결과 전기톱, 방수포, 덕트테이프를 구매한 영수증이 나왔습니다. 또한 침대는 오래됐는데 매트리스만 산 지 얼마 안 된 새 것이었어요. 결정적으로 집안 내부에서 애나와 그레이시의 혈흔까지 발견하면서 존은 체포되었습니다. 그는 결백을 주장하다가 결국 자신이 애나와 그레이시를 죽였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는 이미 그레이시를 돌보는 것만 해도 지치고 힘든데 둘째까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자 너무 화가 나서 그랬다고 말했죠. 그리고 시신과 범행 도구 모두 쓰레기 매립장에 버리고 왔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래서 수사관들이 매립지로 가서 3주간의 대대적인 수색 끝에 두 구의 시신을 모두 찾아내어 유가족들에게 돌려줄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사건 내용을 듣고 보면 이런 의문이 생길 거예요. 가족을 부양하기 싫으면 그냥 이혼하면 되지 왜 죽이기까지 했을까? 존의 범행 내용을 듣고 친척들이 제보를 했는데요. 존은 아내와 딸을 살해하기 약 20년 전에 나이 어린 사촌 동생을 약 2년 동안 성추행했습니다. 그 사촌은 성인이 되어서 존에게 따져 물었죠. 왜 자신을 어릴 때 성추행했냐고 묻자 존은 사과도 하지 않고 네가 원래 문란해서 그랬어 라는 말로 모욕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을 제보한 사촌은 어쩌면 존의 살해 동기가 성적인 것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존이 그레이시를 성적으로 학대하다가 아내에게 걸린 게 아니냐고 추측하고 있죠. 그래서 아내를 먼저 살해하고 며칠 뒤에 딸을 살해한 거죠. 하지만 이건 증거도 없고 그저 의혹에 불과하기 때문에 수사에 반영되진 않았습니다. 존은 두 건의 살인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당시 법률상으로 태아에 대한 살해 혐의를 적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두 건만 인정된 거죠. 그는 아내와 딸을 살해한 혐의로 2005년에 33년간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는 교도소에 수감되었는데요. 그의 범행 내용에 화가 난 동료 수감자들에게 살해 위협을 여러 번 당해서 보호감호 상태로 있다고 합니다. 존 샤프는 자신의 범행을 은폐하기 위해서 아내와 딸을 찾는 척 인터뷰했던 기만 행위 때문에 이 사건이 유명해졌습니다. 그는 사건 이후에 그가 살던 동네 이름을 따서 모닝턴 괴물이라는 별명으로 불렸죠. 존 샤프는 완전 범죄를 꿈꿨겠지만 수사관들의 끈질긴 추적과 노력 덕분에 이 사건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존 샤프는 현재도 수감 생활 중이며 70살이 되는 2037년에 가석방 자격을 얻을 수 있습니다.